나의 공격 리듬은
그거 할라 했는데 안 돼가지고 저거 한 거야. 유니크 이름 먹을라 했는데 저기 두 명이 먹어놔가지고.
<laughs>
누가 먹었대?
그러게나 말이야.
그러게, 누가 먹었지?
누구는 허리 유니크 먹었고 누구는 모자 유니크 먹었더라.
<laughs>
악몽에게 먹히는 건 누구일까?
충분합니다. 꽉 깨무세요. 충분합니다.
아직도 엘리 궁 쏴가지고 30원짜리 립을 먹는 사람이 있구나.
그거로 타워 깨는 게 더 이득인데.
그러니까. 아이작 가볼래?
아, 재료 개때리고 싶게 생김. 도비로생.
아, 못 꼈잖아.
<laughs> 아, 몰라, 나 안 걸렸어.
아유.
개꿀. 날라봉 타고 하는 걸 낚였다. 얘 악몽임.
한번 걸림. 공 있는데. 나이스.
얘 내가 가지고 놓게.
맥힘
나이스. 아니, 그만 가!
때리고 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죽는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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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처음에 시바가 이길 따가지고.
헤이.
나 약간 때리고 튀고 오는 거 중독임.
해야겠다, 너.
때리고 튀어야 돼. 때리고 팀. 뭐야, 쟤네 뭐해? 레키엠? 레키엠? 레키엠?
와, 이게.
마지막.
어?
아니.
제가 안 나?
이거 실제로 건드림.
아비.
수고하세요, 재료님.
아, 헐.
아이고.
참철도
개핀데, 까비.
제레온 개피.
뛰어줘.
나이스. 재련거.
그냥 바로.
아?
겁나 아파. 스팅어? 나이스.
맞았다.
엘리컷? 엘리컷?
와.
엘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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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컷.
똑똑똑똑똑똑 빨아먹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유사모기.
아, 타워 다 포탑 다 빼야지. 앙.
근데 이거 시반에 참철도 걷는다고 이득 보는 게 없는데, 쟤네. 트루퍼 반피.
리얼 반피. 와.
원래 반부터 시작해.
내가 볼 때 에바랑 피 바뀌었음.
이거 근들 제레온이?
에바 개새끼네.
아, 근들 제레온이 아니라 탱제레온이구나.
그래갖고.
여기 탱제레. 여기 엘리, 안에 엘리 있어. 다무도 있네? 우측에 다 있다.
이렇게.
앙.
밟아, 밟아, 밟아.
아,
살았다.
우리 플로리안.
헤헤.
어?
오케이. 애들 위치 다 확인.
하하하.
뭐 임마. 미안해. <laughs> 아비.
칼같이 사과하네?
저 이거 플로 재울 수 있는데.
3천 하고
플로 재울 수 있다고? 플로 재웠다.
이악모. 인 것 같은 일악모.
아니야, 너
이거 플로 개피?
예, 사양.
일로 와.
뭐야, 나한테
그냥 짤. 차에 더 지금.
그냥 컷?
까비.
플로 개피. 어, 안 돼!
아, 아무.
이런.
살아, 이거?
아이고.
사면 됐다. 죽겠다.
안돼, 에바.
아이고.
모험은 언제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아, 근데 플로 저기 안 죽었네. 아, 제 1장이라 금방 죽긴 할 텐데.
아우, 반피.
스펠 쓴다.
왜 타네요.
아니, 딱 빠져도 돼.
반드시 잡는다.
똑, 똑, 똑.
파이어!
와, 이거를 씨발. 정면에서 맞았네.
아, 엘리 진짜 미쳤나, 씨.
Trooper 내가 잡습니다. Aerial drive! Fire! 토르 베지노! Aerial drive! 충분합니다.
까비, 이러면.
엘리랑 제레온이랑 같이 있어.
다무 한 대, 1400.
1400.
충분합니다.
다 먹어, 다 먹어간다, 다 먹어간다. 아이고. 살아, 살아, 살아. 아이고, 안 돼.
아니, <laughs> 포탑이 너무 아파.
<laughs>
이용. 어? 맞았네, 이거.
악몽 개대박.
사무 개피.
안 개피구나. 플로리안 피.
아니야.
플로리안.
레퀴엠 제자리 아니었어?
이거 개피. 어, 아파.
트로퍼 먹자.
아,
영원히 악몽. 부탁드립니다.
됐어, 이제 하면 되겠다. 다 있네.
실례했습니다.
아, 타냐 없디롱. <laughs>
존경합니다.
너네 팀 타냐 어쩔더라.
응.
어? 어? 어?
네?
어, 그거 맞아?
하헤헤. <laughs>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충분합니다.
아니야, 이거 먹어, 얼른.
부탁드립니다.
아이자! 지호야!
10초 남았어.
지호야!
10초 남았어.
빨리!
여기 재료만 보고 있어.
내가 보면 돼.
내가 볼게.
나 레벨 높아.
3초 남았다.
존경합니다.
일부러 레그람 안 찍는 중. 슈타이너만 찍어야겠다.
아,
이거 근데 플로리안 제 1장 가가지고 금방 녹긴 할 텐데.
플로리안 이제 1점인가?
어, 플로리안 1장.
성장 안 돼 있나? 아, 씨.
제레온도 2장 1모야.
버릇이 없구만.
쟤도 거의 공이라서.
반드시 잡는다.
어!
버릇이 없구만, 버릇이 없기가.
하냐가
에어리얼
저기?
버릇없는
1불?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아, 입 존나 빠르네.
플로리안
삼철도.
꺼져.
어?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잘 가고. <laughs>
존나 무섭겠다. 잡기캐 두 명이 뒤에서 쫓아와. <laughs> 존나 무섭겠다. 공지, 공지, 공지!
그럼 뭐임?
부탁드립니다.
공지, 진짜 공지!
존경합니다.
와, 공격이네. <laughs> 씨발.
이야.
<laughs> 공짜는 맞네. <laughs>
존경합니다.
난 모래라 포함 안 돼.
돈은 맞아.
<laughs>
어, 인간 아니네.
충분합니다.
무섭다.
반드시 잡는다.
원딜 둘, 세 명! 양문 캔슬.
플로리안 본진.
들고 갈게. 개피. 어깨빵 나이스.
귀여워.
이거지. 삼스파이어 개꿀.
우와.
충분합니다.
나야?
아니야, 아니야, 나.
나구나. 아니?
난데, 같이 맞으라고.
같이 맞으면 2분의 1.
아, 나이스. 덜 아파.
혼자 맞아서 혼자 기절 걸고. 아, 손해.
<laughs> 지금 저 기절 안 빨리.
아, 이제 안 풀리잖아. 이리 와.
반드시 잡는다. 부탁드립니다.
내 귀여운 꼬리 봐줘.
저 소리 난다. 띠리링.
설마 봐주신 건 아니죠?
에이, 만날 줄 알고 론했는데.